양곡관리법 개정안의 핵심은 초과 생산된 쌀의 의무 매입과 가격 보장입니다. 현행법상 농식품부 장관은 남는 쌀을 정부가 다시 사들일지를 재량으로 결정할 수 있는데 이걸 의무 조항으로 바꿔 초과 생산량은 반드시 매입하게 한다는 겁니다. 또 쌀값이 평년 가격 아래로 떨어지면 정부가 그 차액만큼 농민들에게 지급하는 것도 포함됐는데 민주당은 이를 채소와 과일 등으로 확대하는 농안법 개정안도 함께 통과시켰습니다. 정부의 반대 논리는 쌀 소비는 계속 줄어드는데 정부 지원이 과잉 생산을 유도해 오히려 쌀값을 더 떨어뜨리는 악순환에 빠지게 한다는 겁니다. 쌀은 계속 쌓여 매입비와 보관비 등 재정적 부담이 오는 이천삼십 년엔 삼조 이천억 원으로 폭등합니다. 그러니 벼 재배 면적을 줄이고 다른 작물로 바꾸도록 유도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.
집행이 곤란할 뿐만 아니라 부작용이 명약 관화하기 때문에 주무부처 장관으로서 재의 요구를 요청드릴 수밖에 없다는 점을.
반면 민주당은 쌀 농가의 소득 보전을 위해 반드시 필요하다며 정부의 비용 추계는 지나치게 부풀려졌다고 반박합니다.
전국의 쌀 농가가 한 백삼십만 농가 정도 되는데 일 년간 쌀 농사를 지어서 어, 얻을 수 있는 부분이 전혀 없다는 말씀드립니다.
이천이십이 년 쌀값 폭락을 계기로 시작된 양곡법 개정 논의. 야당 주도로 국회에서 세 번째 발의된 후 두 번 거부권의 논의는 다시 도돌이표처럼 원점으로 돌아왔습니다. 정치권이 정쟁만 반복하면서 농업의 경쟁력을 높여 농민을 살릴 대책에 대한 진지한 논의는 실종됐습니다.